어디까지
자, 가상 사언입니다. 오늘 네 번째고요.
가죠. 여기 이건 다.
자, 네 번째로 이제 들어갈 때 구조부터 좀 잡고 가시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돼 있죠? 맞죠? 근데 이제 이 구조를 이렇게 갖고 와보세요. 일, 사, 이, 오, 삼, 육 해서 칠 이렇게 완성되는 거 이렇게 갖고 오세요. 우리 지난 시간까지 이건 다 했죠? 첫째 날 뭐죠? 빛이죠?
네.
그럼 빛이니까 당연히 뭐가 나와야 돼요?
음.
어둠. 그러니까 뭐 하셔야 되죠?
네. 그림자가 어둠이야.
그러니까 뭐 해야 되죠? 죄 용서해 주세요 나와야죠.
음.
이렇게.
말을 안 해.
그 다음에 용서 받았으니까 구원 받아야죠.
네.
하늘이죠.
네.
하늘이 뭐니까? 성전이죠.
네, 성적.
근데 예수님에 의하여서 드러났죠. 그러니까 여기 낙원이 되는 거죠. 맞죠? 네. 그래서 하늘, 낙원에서 행해지는 게 있죠. 뭐죠?
가르치 섬기는 거.
그죠? 아들 낳아야죠. 아들 낳아야 되니까 여기서 이 셋째 날이 뭐죠? 바다. 바다에서
빛이 드러나는 거.
땅이 나오죠.
네.
그죠? 그럼 이게 아들 낳는 거.
음.
그죠? 그러면 이제 용서받고 성전되고 성전에서 행해질 거 뭐 섬김, 섬김, 가르침. 그래서 이제 사랑하시는 제자가 그 어머니를 모시잖아요. 그렇게 되는 거죠. 엄마라는 단어 자체가 M이라고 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풀어져야죠. 그러면 그게 뭐예요? 그게 사랑이죠.
디
사랑이 뭐니까?
하나님
아는 거. 예, 아는 거. 자, 그럼 이제 일, 이 갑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 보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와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음.
그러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왜, 무엇 때문에 이렇죠? 그래서 사박다니 버리시나이까 라고 돼 있죠. 이 버리시다라기보다는 떠나가답니다. 버리다라기보다는 이렇게 떠나간다라는 표현이 더 정확한 것 같아요. 떠나가다. 되셨죠? 자, 그러면 왜 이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했을 때 이 사박다니가 나올까요? 육 장에 보면, 창세기 육 장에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떠나가신다니까요. 근데 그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시죠. 그럼 이게 구원이죠. 떠나가면 내가 뭘로 나오고? 죄인으로 나오고, 하나님이 돌아오시면 내가 이제 뭐가 되고? 의인이 되고 돼요. 자, 근데 이제 이렇게 순차에서 이렇게 내용으로 채워지는 이 구조로 넘어오셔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오늘 본문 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본문이 딱 나올 때 상황이 주어져요. 무슨 상황?
육시 음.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분명히 낮인데, 낮인데 뭐가 돼요?
땅이 네. 어두운 어두워.
어둠이 내려요.
음.
자, 그러면은 이 상황이 다시 반복되는 거란 말이에요.
음.
이 상황이 다시 반복이 돼요.
네.
여기 뭐니까 용서 나오죠.
네.
음.
그러니까 한쪽 사람은 계속 어둠이고, 예, 한쪽 사람은 뭘로?
음. 그치.
구원받는 걸로 이렇게 이미 여기서 이렇게 나왔잖아요.
네.
맞잖아요. 이렇게 나왔다니까요. 그러면은 뭐가 어둠인지 뭐가 빛인지 알려주셔야 돼요.
네.
자, 넷째 날 뭐예요? 해,
해, 달,
해, 달, 별,
달, 별. 근데 얘네가 뭘 주관해요?
낮, 빛을.
낮,
빛, 빛, 이게 이제 낮이고 이걸 밤이라고 합니다.
네.
네.
해, 달, 별이 이 낮과 밤을 주관한대요.
네.
네.
그렇게. 예. 근데 이 해, 달, 별의 총합이 이게 예수야.
예수.
음.
네.
음.
이 예수, 예수.
네.
음.
해, 달, 별의 총합이 예수예요. 그리고 구약에 보면 신명기하고 역대 하에 보면은요, 요거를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일, 월, 성, 신.
음. 성수.
네.
네. 해, 달, 별을 섬겼대요. 그럼 해, 달, 별을 왜 섬길까요? 일단 하늘에 있어.
음.
그럼 하늘에 있다라는 이야기는 지금 우리적 개념의 하늘이 아니에요. 하늘은 항상 구약적 개념에서 보면 하늘은 항상 하나님이 계신 곳이에요.
음.
그러니까 해, 달, 별은 뭐겠어요? 하나님이죠.
음.
뭐? 눈에 보이는 하나님.
음.
그래서 그분이 뭘 주고? 빛을 주고 어둠을 주고 이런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해, 달, 별은 결국은 하나님을 나타내는 눈에 보이는 어떤 상징적인 것들이에요.
음.
그리고 인간이 손으로 닿을 수 없는 곳이죠.
네.
맞죠? 그래서 그렇게 신으로 여김을 받습니다. 근데 그런 분이 한 분이 계세요. 누구? 해달별이 하나님을 알리는 것들이니까.
음.
근데 이게 신약으로 넘어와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계시하시는 분, 알리시는 분이잖아요.
음. 음.
네.
근데 분명히 지금 시간선, 시간상으로 보면 이게 정오입니다. 정오.
네.
네.
낮인데.
예, 그리고 이거 오후 세 시예요.
시.
아, 이거 아홉 시구나. 이렇게 열두 시, 육 시,
네.
네.
다음에 구 시 이렇게 돼요.
네.
근데 이거를 시간 환산으로 해보면은 열두 시, 오후 세 시 이렇게.
열두 시에서 세 시. 네.
그럼 한참 낮을 때야.
네.
한참 낮이다라는 얘기는 지금 빛이 비춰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해, 달, 별이 분명히 창세기에 보면 야, 해, 달, 별아 너희는 낮과 밤을 주관해라 라고 하는데 얘네가 이 기능을 상실하죠.
네.
맞죠? 얘네가 이 기능을 상실해? 상실했다라는 이야기는 더 이상 해, 달, 별이 뭐를? 하나님을 설명하지 못하고 있다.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한참 낮이어야 될 곳에 누가 등장을 해요? 예수가 딱 등장을 하면서 이게 이루어져 버리죠?
네.
이게 이루어진다니까요.
네.
용서해 주세요. 낙원에 있으리라. 어, 아들입니다.
아들.
어머니다. 이, 이루어지, 이게 구원이니까.
네.
구원. 근데 이걸 누가 행했어요? 십자가에서 계속.
예수.
예수가 행했잖아요. 예. 그런데 지금 예수가 뭐라 그래요? 오늘 본문 안에서.
나를
엘리 엘리 라마 사, 이제 본문 보세요.
네.
사십오 절부터 사십구 절 제가 읽을게요. 제육 시 열두 시입니다. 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해요. 어둠이 임하여. 자, 기, 임하여라는 이 단어가 기노마인데 계속 하잖아요. 기노마이가 뭐라고 했었죠? 원인에 의한 결과.
결과.
그러면 그 결과는 하나밖에 없어요. 그 정해져 있는 결과예요. 원인 때문에. 되셨죠? 네. 어, 해서 뭐 했네요? 어둠이 계속 된대죠? 그러니까 빛을 잃은 거죠. 해, 달, 별이. 특별히 해가 빛을 잃었네요. 그럼 이게 당연한 결과란 얘기예요. 왜? 원래 해, 달, 별은 누구를 상징하는 거니까? 예수를 상징하는 거야.
예수. 네.
하나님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리는 게 해, 달, 별인데 빛이 무엇인지를 알리는 게 해, 달, 별인데 이것들의 총합은 예수예요. 예수가 세상의 빛으로 사람들의 생명으로 왔으니까. 맞죠? 네. 그러니까 예수가 있으니까 당연히 뭐? 어, 이것들은 이제 더 이상 기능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어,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 라는 것은 당연한 결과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예수가 있으니까 이게 있으면 안 돼. 예수가 있으니까 이게 있으면 안 돼. 그럼 어, 이, 뭐 예수는 그럼 이때만 있었습니까? 계속 있었었죠.
네.
근데 왜 이때만 해달별이 없어지는 거예요?
본.
십자가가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잖아요.
네.
그럼 이때만 진짜 뭐가 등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 빛. 빛은 사람들의 생명이니까 십자가로 우리가 새 생명을 얻는 거잖아요.
음.
그 전에 예수님께서 빛으로 행하셨을 때는 사람들이 아무도 못 알아봤어요. 그래서 다 뭐 했어요? 그 빛의 그림자만 쫓아다녔어요. 뭘로? 이거 고쳐주세요. 저거 해결해주세요. 이걸로. 그렇게 간다니까요. 네. 자, 사십육 절 보세요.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뭐 하세요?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이거는 그 귀신 들린 자에서도 나옵니다. 크게 소리질러. 예. 푸오네스 푸호네.
기억 안 나세요? 귀신 들린 거 고치잖아요.
음.
회당에 귀신 들린 자가 예수 딱 만나니까 소리를 크게 지르잖아요.
음. 음.
소리를 크게 지른다라는 게 그 자신의 실체, 예수의 실체, 하나님의 실체를 폭로하는 거라고 그랬다니까요.
음.
드러내는 거라고 했다니까요. 근데 지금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크게 소리 똑같은 단어예요. 귀신이 했던 그거. 예수, 귀신이 예수님 보고 했던 그 행동이 지금 예수님께서 하고 계신다고요.
음. 네.
네. 제 구 시쯤에 그럼 예수님 운명하실 때입니다.
네.
아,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는 뜻이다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구약의 일월 성신 섬겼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 노발대발하시고 다 때려잡아서 죽여버립니다. 근데 그거의 총합이 예수라 그랬었어요. 근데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더 어떻게 했어요? 우상으로 섬겼죠.
네.
예. 빛은 못 보고 뭐 그 빛의 그림자, 육신적인 것만 쫓아다녔어.
음.
그러면 지금 예수를 통하여서 사람들을 하나님을 우상으로 섬기는 거죠. 이걸 구약으로 끌고 가보면 일월 성신을 섬긴 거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셔야 돼요? 그때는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때려잡았거든요.
음.
특별히 므낫세.
음. 음.
므낫세, 므낫세. 가장 악했던 그 유대의 왕 오십오 년인가 통치를 했거든요.
음.
열두 살에 즉위를 해가지고 오십오 년인가를 통치를 해요. 근데 그때 가장 이스라엘이 타락할 때예요. 영적으로. 하나님 그 솔로몬 성전에다가 그 바알 아세라 그, 그 바알과 아세라 상을 놓고 또 하나님께 번제 드리는 곳에다가 그 바알과 아세라를 위해서 막 번제 드리고 막 이래. 심지어는 몰래까지 섬기면서요.
음.
자기 아들을 막 바쳤다니까요. 예, 자기 아들을 막 바쳤어요. 그게 일월 성신 섬긴 거예요.
음.
하나님의 아들이 바쳐지잖아요.
네.
예, 하나님의 아들이 그렇게 바쳐진다니까. 일월 성신 섬긴 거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가 그렇게 하나님께 바쳐져요.
음.
그렇게. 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 말은 이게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뭐냐면 하나님 쟤네들이 지금 나를 이렇게 해달별 우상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생각하시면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이렇게 이런, 이런 맥락이 아니야.
네.
그걸 정확하게 풀어보면 뭐예요? 하나님 빨리 나를 버리세요.
음.
이거예요.
쟤네들이
예, 그쵸? 예. 본의 아니게 저 죄인들에 의하여 내가 지금 뭐가 됐으니까? 해달별이 됐으니까, 내가 지금 우상이 됐으니까 하나님 이 우상은 저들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빨리 버리셔야죠. 빨리 떠나가세요. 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 가지고 그냥 막 뭐, 뭐 나의 하나님 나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그래서 뭐 예수님의 그 뭐 죽음이 고통이 뭐 엄청났다 뭐 이런 거 막 뭐 그래서 뭐 하나님에 대한 상실감이 일어났다, 이쪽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쪽으로. 이걸 모르는 자들이나 뭐라 그래요? 사십칠 절부터 뭐 엘리야를 부른다. 예, 그리고 뭐 신포도주 뭐 마시게 하고, 예, 뭐 구원 하나 보자 뭐 이렇게 하잖아요. 뭔 말인지 모르고.
음.
예수님이 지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는 말씀이 뭔 말인지 모르는 거야. 근데 우리는 알죠. 뭐 하나님을 우상숭배하는 거. 그러니까 그 우상은 빨리 없어져야 돼. 그래서 뭐가 어둠이 오는 거예요.
음.
영적 실체. 그리고 그, 그 빛을 밝히는 눈에 보이는 그것들이 없어져야지. 그래야 참빛이 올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살리는 그 참빛이 올 거 아니겠어요? 자, 이제부터 정리하겠습니다. 녹색 동그라미. 죄인들에 의하여 하나님에 대한 우상으로서의 예수는 어떻게 해요? 반드시 죽어야 돼요. 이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예요. 하나님 빨리 날 죽이세요. 빨리 나에게서 떠나가세요. 그러니까 끝까지 사람들은 뭐예요? 저 예수가 자기를 구원하나 보자. 끝까지. 지들이 원하는 걸 얻고자 해. 근데 그게 우상숭배란 말입니다. 예수가 없었으면 이런 말도 하겠어요? 안 하죠. 안 한다니까. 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요. 고스란히 고스란히 시편 이십이 편에서 다윗이 고백했던 걸 그대로, 그대로 가지고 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시편 이십이 편의 이 다윗의 고백은요, 그 역사의 회고이기도 하고 또 앞으로 모든 사람들이 하게 되어질 거예요. 뭐냐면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은 계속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범죄할 때마다 이방, 이방 사람들에게 내어줘서 압제를 당하게 하세요. 그럼 그거는 이스라엘 사람들한테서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셨다예요. 하나님이 버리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떠나신 거예요.
음.
그래서 나의 하나님 나의 어찌하여 우리를 버리셨, 버리셨습니까? 라는 우리한테 빨리 돌아오세요의 의미예요.
음.
그래서 시편 이십이 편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쭉 읽어보면 그런 의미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내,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예요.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며 내 신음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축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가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그럼 이거 지금 딱 그 말이죠.
아, 예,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 보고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저 구원하나 뭐 보자 하고 있잖아요.
음. 음.
구약에 고스란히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성취되는 겁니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예수님의 상태죠? 예수님이 이렇게 태어나지 않으셨어요?
네.
이렇게 태어나셨잖아요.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가 없나이다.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여기서 황소, 바산의 힘센 소들, 이게 지금 예수님 잡아죽이는 사람들입니다. 대표적으로 뭐겠어요? 빌라도와 헤롯을 위시한 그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율법학자들, 바리새인들이죠. 얘네가 바로 많은 황소, 바산의 힘센 소들입니다. 내가 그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으니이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다 이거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 상에서의 그 상태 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죠? 그래서 뭐예요? 신포도주 매기는 겁니다. 아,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힌 거네요. 손과 발이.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아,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이거, 이것도 나오죠?
네.
예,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여호와의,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결국 구원하시네요.
음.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자, 히브리서도 보시면은 뭐 고드라, 고스란히 예수님 십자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보세요. 히브리서가 중요한 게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그럼 삼 원이죠.
네.
삼 원이잖아요. 이렇게. 그런데 바로 뭐가 나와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오네. 맞죠? 그래가지고 히브리서에도 보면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고 하셨고, 그 다음에 나, 붙어 나오는 얘기가 뭐예요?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이렇게 간단 말이죠. 그래서 가상칠언은 이렇게 맥을 가지고 쭉, 맥을 가지고 쭉 따라오면서 다시 이게 짝을 맞춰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두 번째 녹, 녹색 동그라미 보겠습니다. 죄인은 항상 뭐요?
영원한 생명의 음.
영원한 생명, 일월 성신입니다. 예, 예수에 대한 뭐가 있어요?
갈망이
갈망이 있죠. 왜냐하면 죄의 결과가 뭐니까요?
사망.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는 거죠. 예.
그래서 육신적 생명을 연명해주는 그 예수는 죽어야 돼. 왜? 우리는 그 육신적 생명, 그 소위 말하는 목숨으로 사는 게 아니니까 뭘로 살아요? 하나님의 생명, 영생으로 사는 자들인 거죠. 신명기에 보면은 일월 성신 나옵니다. 다른 신들을 섬겨 그것에게 절하며 내가 명령하지 아니한 일월 성신에게 뭐예요? 절한다. 주인으로 삼는다는 얘기입니다. 성경에서 절한다는 어, 당신의 주인입니다. 이런 뜻이고, 고스란히 역대하 삼십삼 장에서 뭐가 나와요?
이런 경배하며 섬기며
예. 하늘의 모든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의 두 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뭐예요?
제단을
제단을 쌓네요. 근데 이걸 누가 해요? 므낫세가 이렇게 합니다. 그래놓고 나이가 몇 세래요? 십이 세 이스라엘이네.
음.
그죠? 예, 이스라엘이 뭐예요? 어, 오십오 년이라 그러죠?
네.
오십오 년 동안 뭐래요? 우상을 섬기네.
음.
예. 그러니까 하늘의 해달별을 섬겼는데 그거의 의미가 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하나님에 대한 우상 숭배. 다른 신 섬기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거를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것처럼 뭘로 이해하시면 돼요? 귀신 들림. 귀신이 뭐니까? 다이모니온. 하나님에 대한 예, 오해, 잘못된 인식. 예, 이렇게. 자, 세 번째입니다. 하늘 성전에 참된 빛, 생명, 진리 다 같은 의미예요. 빛이 생명이고 생명이 진리고 진리가 뭐가 드러난 거잖아요. 계시. 그러니까 왔으니 누구? 이게 누구예요? 예수죠. 예수가 요한복음 이 장에서 뭐라 그래요? 예루살렘 성전 보면서 어, 저거 내가 헐 거야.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지을 거야. 제자들이 그때 몰랐습니다. 근데 예수님 부활하시고 난 후에 알았죠.
네.
뭐라고? 아, 자기의 성전됨, 자기 육체를 성전됨이라 하셨다. 라고 하는 거죠. 예수가 하늘 성전이에요. 하늘 성전에 참된 빛, 생명, 진리, 계시가 왔으니 당연히 뭐는? 아, 이 해달별은 이 해달별은 하나님이 버리셔야죠. 엘리엘리 라마 사박다니. 되셨죠? 그래서 상황이 분명히 낮인데 어둠이야, 밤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오기 전까지 그 빛의 역할을 하던 것들이 더 이상 존재할 이유가 있다 없다?
없다.
없죠. 예. 처음, 처음 창조의 완성으로서의 뭐요? 예수의 죽음. 처음 창조된 게 뭐니까? 넷째 날 뭐 만들어졌어요? 해, 달, 별. 근데 그게 예수에 의하여 뭐? 완성이 되네요. 참된 빛으로. 눈에 보이는 그 빛은 없어졌잖아요. 어둠이 임했잖아요. 근데 뭐는? 참된 빛은 전해지죠. 그 참된 빛이 뭐예요? 죄 용서. 죄 용서가 뭐예요? 하나님에 대한 일월 성신, 우상숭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예수가 빨리 그 우상숭배는 버려주세요. 되는 거죠.
애걸복걸하는 거 아닙니다. 나 좀 살려줘, 나, 나 좀 살려주세요. 그런 개념 아니에요. 빨리 구원하세요. 왜? 첫째 날 뭐 했으니까? 첫 말씀이 뭐였으니까? 용서하셨잖아요. 그래서 구원이 이루어졌잖아요. 그럼 뭔가 나와야 돼. 뭐에 대한 용서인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일월성신. 예.
음.
눈에 보이는 그 빛, 예. 그 좋음, 예. 그걸로 하나님 섬기는 거, 그게 우상숭배죠. 그래서 예수님 그렇게 쫓아다녔잖아요. 되게 웃긴 게 예수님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뭐였어요? 겉옷을 벗고 종려나무 가지를 막 길에 까져가지고 뭐 레드카펫 쫙 깔아줘가지고 호산나 호산나 그랬다가 며칠도 지나지 않아가지고, 예, 일주일, 일주일이죠?
일주일,
그죠?
예,
정확하게 말하면 일주일도 아니죠. 분명히 주일날 입성하시고 예수님이 금요일날, 우리식 개념으로 보면 금요일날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일,
월, 화, 수, 목, 금.
금.
예, 오 일, 오 일째 지나가지고 갑자기 돌변해. 갑자기 돌변하다니까요. 예. 없애야죠. 그 우상숭배는. 자, 정리 다 되신 거죠? 네. 자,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이게 지금 넷째 날 하나님께서 어, 창조의 사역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궁창에 하늘에, 아니, 하늘의 궁창에 광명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게 하고 어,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뭘 해요?
땅을
땅을 비추라 합니다. 예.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그 광명체로 낮을 뭐하게 하시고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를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했죠. 이렇게 창세기 일 장에서 이렇게 주관하게 했단 말이에요. 어, 근데 왜 지금 못하고 있냐고. 왜요? 분명히 해, 달, 별이 빛을 발해야 될 때 왜 어둠이 내리냐고요. 그죠? 왜 어둠이 내리냐고요. 넷째 날에 이 해, 달, 별의 그 의미를 풀어내야 되는 거죠. 예수로. 예수가 진짜 뭐라고? 첫째 날이 그 빛이라고. 우리를 모든 죄에서 용서하실 그분이라고. 그 죄가 뭐니? 예. 하나님에 대한 일월성신 섬기는 거. 이렇게. 예. 진짜 빛은 보지 못하고 육신정 급히. 와, 좋은 거다. 그거, 그거에 눈이 먼 자들. 자, 뒷다 올게요. 여러분, 그 태양을 직접적으로 딱 봐버리면 실명이 돼요. 빛을 봤는데 어둠이 온다니까요. 그렇게. 원래 그 빛이 있으면 더 잘 보여야 되잖아요. 근데 그 빛을 딱 봐버리면 눈이 먼다니까요. 눈이.
근데 우리가 지금 눈 머는 그 빛을 보고 있진 않은지.
음.
그래서 이미 눈이 멀어버렸는데, 예.
언제도
그 나를 눈 멀게 한 게 지금 내 눈앞에 선명하다고 지금 나는 장님이 아닌 것처럼 생각하면 안 돼요. 예수님이 그래서 그랬어요. 뭐라고? 야, 너 보고 있어서 죄 짓는 거야. 너 지금 보고 있어서 너 지금 장님이야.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랬나요? 아, 너 이렇게 멀, 멀쩡히 눈 뜨고 지금 다 보고 있는데 무슨 장님이냐고. 그래요. 이렇게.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뭐 또, 또 나오네요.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는 몇째 날? 넷째 날입니다. 넷째 날은 뭐에 대한 대응? 첫째 날에 대한. 첫째 날이 뭐였습니까? 죄 용서. 그러면 무슨 죄인지 나와야죠. 일월성신, 눈에 보이는 그 비. 네. 그거를 섬겨요? 그럼 용서 받았으니까 여기서도 뭐 해야 돼요? 용서 받아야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 그 일월성신 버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예수가 진짜 뭐니까? 참된 빛인데 사람들은 그 예수를 뭘로 보고 있어요? 해, 달, 별로 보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당연히 그걸 버리셔야 돼요. 떠나 가셔야 돼요. 그 우상에게는 하나님이 머물러 계실 수가 없어요. 그렇게. 정리되셨죠? 질문 없으시죠? 있으세요? 없으세요? 없으시죠? 어, 오늘은 완벽한 것 같네요.